부동산 했으면 좋겠어요? 싫어요. 안 잘 거예요. 가서 마늘 까야 돼요. <laughs> 마누라 지금 마늘 까고 있어요. 12시까지 깔아 가기로 했어요. 마늘 깔아 가기로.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쨌든간 부동산은 간암 안 하려고요. 하면 좋은데 해서 뭐 제 입에서 좋은 얘기는 안 나올 것 같아가지고 뭐 각자 전부 다 자기 생각이 있는 거니까 각자 생각을 존중합니다. 이런 의견도 있고 저런 의견도 있고 지금 뭐 이게 선박이나 이런 거는 이제 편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세계 경기 좋아지고 앞으로 좋아질 겁니다. 이런 얘기는 좀 쉽게 할 수 있죠. 근데 좀 어려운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겠다. 뭐 이런 건 얘기들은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제 그런 면에서 어려운지 쉬운지 지역별 또 편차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굳이 부동산을 건드려서 뭐 그것도 노코멘트 하겠습니다. 저도 집을 살 거예요. <laughs> 집 사야 돼요. 마누라가 그 얘기했어요. 집 사야 된다고. <laughs> 애들 교육 때문에 나가야 돼요. 산속에서 살 수가 없어요. 겨울잠은 그만 자고 저도 이제 살 곳 찾아야 돼요. <laughs> 자, 따로 더 질문이 없으시면은 이거 멈추고 비트코인 준비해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잠시 물 한 잔 먹고 오겠습니다. 물 한 잔 드시고서 한 1, 2분 있다가 다시 비트코인 한번 보시죠.